요즘에 발디의 수학교실 각종 모드들을 플레이하는 게 다시 유행을 타고 있는데 그 중에서 이 모드가 가장 유명하다고 하더라고요. 일단 겉보기엔 특이점이 없어 보이는데 첫 번째 교실로 들어가. 공책 바로 클릭해.
Now it's time for everybody.
문제풀이 똑같고 다 풀면 Wow, you exist 라는 말과 함께 못생긴 발디가 얼굴을 들이미는 거 똑같고 공책 한 권 얻었고 좋아.
Good one. You're doing fantastic. You got it. You did great. Come here and get your prize.
동전 얻어주고 두 번째 교실로 바로 들어갑니다.
A shiny
발디가 뭐라 뭐라 하는데 그냥 무시하면 돼요.
problem one.
<laughs> 자, 마이너스 이.
Uh-huh. You got it. Good one.
오케이. 뭐야? 어? 뭐야? 에러가 발생했다고 하는데? 그리고 게임이 꺼집니다. 게임을 다시 재시작해보면 뭐야? 어? 발디 얼굴이 사라졌어. 팔도 흐릿하게 변했고 브금도 이상하고. 일단 스타트. What are you doing here? 이라고 발디가 말을 걸고 있습니다. 오! 주변이 어두워졌고 발디는 얼굴이 사라져버린 상황. 야, 너 잘생겼다. 얼굴 가리고 보니까 비율이 생각보다 괜찮죠. 너 이렇게 살아라 그냥. 브금이 축축 처지는데 일단 첫 번째 공책. 어? 문제풀이가 없어. 핵이득. 동전 안 주는 건 노이득. 두 번째 교실로 들어가기 전에 밖으로 나갈 수 있나?
You need to collect two notebooks before you can use these doors.
어? 뭐? 아, 원래 저런 말 하나? 두 번째 공책? 어? 발디로부터의 메시지. You are not supposed to be here 이라고 적혀있는 것 같은데 여기 있으면 안 된대. 나갈게요. 문 열어주세요. 어? 발소리 같은 게 들리는데 발디가 쫓아온다. 발디가 자를 가지고 오는 게 아니라 날아서 오고 있는 느낌. 하지만 이동 속도 느려 터졌죠. 여기 설마 다른 빌런들이 있는 건 아니겠지? 제발. 일단 초콜릿 하나 챙겨주고 나의 옛날 빌드로 깨야겠구만. 쭉 나가줍니다. 스태미너 관리해주고 지금 나가. 오른쪽으로 돌아. 이 빌드 오랜만이어가지고 먹힐지 모르겠네. 여기 공책부터 확보해줍니다. 문제풀이 없으니까 바로 확보해주고 그 다음에 긴 복도방으로 가는 건데 쫓아온다. 이동 속도는 원작과 크게 다른 것 같진 않다. 공책을 먹으니까 조금 더 빨라진 느낌이 좀 들죠? 아닌가? 아, 나 제 손도 하얀 게 너무 무서워. 자, 긴 복도방으로 갑니다. 초콜릿 지금 먹어도 될 것 같은데 그러면 지금 먹고 다른 빌런들이 없으니까 변수가 없단 말이지. 그렇다면 빠르게 여기로 들어가서 공책 확보해주고 교장쌤도 없으니까 계속 달려도 되잖아. 아, 그러면 초콜릿 조금 더 빨리 먹을걸. 이제 스태미너 깎이잖아. 어?
여기 못 들어갈 것 같기도 하다. 아, 이거 살짝 애매한데. 일단 들어가 볼까? 제발. 아, 왜 저렇게 멀리 있냐. 음, 멀다 멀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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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됐다 됐다. 나가 나가. 오, 속도 빨라. 오, 바로 뒤에 있잖아. 아, 이거 비소다 하나 써야 되는데. 비소다를 얻으려면 카페테리아로 들어가야 되고, 나 지금 스태미나 다 썼고 큰일 났다. 설마 이대로 잡힐 수 없는데. 비소다가 코앞이에요. 어? 이동 속도 잠깐만, 생각보다 그렇게 막 빠르진 않다. 일단 여기서 하나 써야 돼. 왜냐면 여기 초콜릿이 있기 때문에. 초콜릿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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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콜릿 챙겨주고 초콜릿 지금 먹어야겠다. 아, 이거 아닌데. 이러면 지금 빌드가 살짝 꼬였는데 그래도 엔딩은 볼 수 있을 것 같단 말이지. 여기로 들어와. 동전 하나 챙겨주고 여섯 번째 노트 여기서 챙기고, 그 다음에 비소다를 바꿔야 되는데, 어, 오오오오, 이쪽으로 가는 게 맞는 판단일까? 아, 길을 잘못 들었다. 비소다가 있는 자판기로 가려면 여기서 오른쪽으로 꺾어야 되는데, 제발 제발. 오, 될 것 같아. 분위기 나쁘지 않아. 오케이, 이러면 깼잖아. 이거 비소다로 바꾸고, 옛날 버전이라 비소다 두 개도 바꿀 수 있어. 여기서 밀까? 하나 써주고, 저기 저기 공책만 챙기면 이제 추격전이 본격적으로 시작될 텐데, 어차피 줄넘기 소녀랑 교장쌤 없으니까 비소다 하나 있으면 깰 수 있을 것 같아. 됐다. 들어가주고 마지막 공책 챙겨. 오오오오, 쿵쾅 쿵쾅 하는 속도가 빨라졌어. 발디 지금 어디 있는데? 안 보이던데? 일단 여기 문 닫아주고. 어, 어딨지? 갑자기 앞에서 나오는 거 아니야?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휴. 그러면 여기서 밀까? 그래, 그게 낫겠다. 자, 발디 빨리 옵니다. 느려 터졌네. 야마, 오른쪽에 눈이 생긴 것 같은데? 원래 눈 없었잖아. 내가 문을 닫을수록 이목구비가 생겨나는 건가? 그럼 나 방해하지 말아줄래? 문 좀 닫게. 네 얼굴 만들어주는 건데. 근데 왠지 못 깰 것 같다. 아, 이거 원래 내가 쓰던 빌드를 썼어야 됐어. 이제 발디가 슬슬 보일 텐데. 어? 문을 안 열어가지고 내가 어디 있는지 모르나 보다.
이러면 이득인데? 어? 아, 저기다. 거리가 지금은 꽤나 먼데 나 스태미너 조금 있고 긴 복도를 두 번 더 지나가야 되는 상황. 제발 제발요. 일단 세 번째 문 닫아야 돼. 오케이, 닫았고. 지금 발디와의 거리? 어? 생각보다 느린데? 이러면 깬 거 아닌가? 마지막 문 저쪽에 있잖아. 됐다 됐다 됐다. 자, 지금 달려. 오케이. 막판 스퍼트를 위해서 내가 스태미나를 아껴 놨거든. 자, 마지막 문. 뭐야? 발디로부터의 메시지. 넌 아무데도 못 가. 어? 뭐야? 어? 추격전이 한 번 더 벌어지네. 이번엔 제가 자주 사용하는 빌드로 플레이를 했는데 아이템 여유롭고 스태미너도 있고 발디는 안 보이는 상황. 오! 왔다 왔다 왔다. 여기서부터가 시작이야. 나는 어디로 가요? 뭐야? 어? 도망칠 수 없게 설계돼 있잖아. 어? 이건 뭐야? 발디? 왜? 라는 말을 합니다. 왜 여기에 있어? 이 게임을 어떻게 찾았지? 인기가 많던데요. 어? 뭐야? 아, 이거 너무 끔찍하잖아. 게임에 비밀이 숨겨져 있네. 근데 이 게임엔 이게 끝이 아니라 시크릿 엔딩이 하나 숨겨져 있다고 하거든요? 지금부터 한번 찾아볼게요. 첫 번째 교실에 그 비밀과 관련된 단서가 있다고 하는데 이쪽 방향. 근데 지금 발디 이동 속도는 굉장히 빠른 상태. 여기가 첫 번째 교실인데, 오! 문이 하나 생겼다. 여긴가 봐. 이게 진짜 출구인 거지. 오! 뭐야? 여기 문이 하나 있어. 색깔이 좀 다르다. 출구라고 적혀있네. 밖으로 문이 잠겨있대. 어? 뭔가를 놓친 것 같군 이라고 하는데 열쇠를 발디가 들고 있어. 엔딩을 보고 싶구나. 그치? 그래. 힌트를 줄 수도 있는데. 키 구십구 점 아이템.
Good luck with getting it 이라는 말과 함께 게임이 꺼집니다. 앱 데이터에 숨겨져 있는 발디 폴더로 들어와서 새로운 텍스트 문서를 하나 만들고 키 구십구 점 아이템으로 이름을 바꿔준 뒤 다시 게임을 실행합니다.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될지. 오! 여기 열쇠가 생겼어! 대박! 시크릿 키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죠. 이야, 이 게임 진짜 잘 만들었다. 그럼 저 열쇠 때문에 아이템 창이 두 개밖에 없는 상황인데 문제 없어? 아, 놀래라. 비키시고. 내가 맨날 쓰는 빌드를 사용하면 아이템이 몇 개 없어도 깰 수 있거든요. 왼쪽으로 꺾으면 마지막 교실이 나오는데 발소리 갑자기 왜 빨라지지? 이유가 뭐지? 놀래키지만 마라. 좋아. 됐다 됐다. 그 다음에 첫 번째 교실로 들어가야 돼. 오케이. 분위기 나쁘지 않고 발디 없고 나는 열쇠를 가지고 있고 갑니다. 오, 문이 있다. 빨리 들어가야 돼. 됐다. 오, 문 간다. 이번엔 열쇠를 들고 온 상황. 문이 열리겠지? 오, 열렸어. 밖으로 나가. 오, 뭐야? 너 해냈구나 라고 발디가 말을 걸어옵니다. 보여? 여긴 아무것도 없어. 아무것도 볼 수 없다고. 그러니 나가. 여기 책상이 있는데? 어? 뭐야? 이렇게 게임이 또 꺼집니다. 다시 게임을 실행해보면 어? 발디락? 어? 이거 유튜브 동영상 주소거든요? 이건 또 뭐냐고. So this is how you wanna play? 나는 엔딩을 보고 싶었을 뿐이야. Fine. But 기억해라. 뭘? 어? 어? Outside. 발소리. 이야, 뭐야 이거? 그럼 이 발디락을 삭제하고 다시 게임을 플레이합니다. 그럼 여기 뒤에 열쇠는 있는 상황이잖아. 이 열쇠를 가지고 밖으로 나가버리는 거지. 오! 이거구나. 이게 진 true 엔딩이었어. 와, 이 게임 진짜 잘 만들었다. 왜 사람들이 다시 발디를 플레이하는지 이해를 빡 시켜주는 모드네요. 그럼 전 다음 시간에 더욱더 재미난 모드로 돌아올게요. 안녕.